형님, 저놈이 두식이 캐릭터입니다.
아재, 우리 정체 모르는 거지?
예, 형님.
아무래도 예림이한테 가봐야겠어.
저기 군주님, 제가 초보라서 그러는데 같이 파티 사냥 가실래요?
아, 미안합니다. 제가 지금 바빠서.
저기 오빠.
어? 내 오빠야? 그럼 천천히 옆에 후크 구경 다니면서 담소나 좀 나눠볼까?
좋아요, 오빠.
잠깐만. 어, 오빠야. 나 지금 사냥하느라 바쁜데. 뭐? 지금 간다.
아니, 오크는 어디에 있는겨? 예?
이 자식들이 내 예림이를?
제발 혼자 왔기를. 디테션! 역시.
민성, 바포님 작품이라면서요? 연기에서 봤을 땐 그냥 잔머리 잘 굴리는 법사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놀라지 마세요. 많은 걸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할게요. 먼저 게임 접지 않는다면.
예림아, 우리 질 거야. 그래도 배려 안 할 거지?
당연하지. 저 앞에 두고 배려할 거면 게임 안 해.
그럼 최선을 다해서 괴롭혀볼까?
요정년은 내가 맞지. 태식 오빠, 가자!
멤버 형님, 여기 마돌.
기다리고 있었대.
멤버 형님.
괜찮다. 간만에 개땀나고 좋네.
진배 형님.
바포야, 내 기분이 아주 좋아. 이거면 됐어. 진배, 준비됐나? 오라이. 멤버 형님, 누가 먼저 가는 겁니까? 이번엔 내가 먼저 간다.
수많은 속에 묻혀서 잠든 마음은 길을 잃었구나.
파이어볼! 아니, 저기 킹버거를 먼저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 위를 걷다 보면 너의 온기가 희미해져 가는구나.
우리 받아라, 진배.
붙잡고 싶던 그 하루가 소나귀에서 사라질까 두려워.
좀 놀아줘볼까?
한 걸음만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지금이 끝은 아니지.
파이어볼!
눈부신 내일이 아니라
컷!
리무브!
해도 오늘만은 함께 있어주오.
작두야, 전마 저거 세나? 너랑 1대1로 유일하게 비빌 수 있는 놈이니까. 그럼 큰형님 위험한 거 아이가? 이대로 보시죠, 형님. 저기 군주 좀 달라진 것 같으니까.
지켜줄게. 존나게.
킨정이 포동이 부탁해요.
형님, 캔디야, 빨리 온나?
캔디
제주도 응원한다.
대리육성의 힘을 보여주지. 대도의 후 제3형 일단 변신. 예림군주 불러와!